안녕하세요. 공간 그 이상의 가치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주방 베란다를 사용하고 있는 어머니께서 말씀하셨던 불편함들을 해소하기 위해 작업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수도꼭지가 낮아서 불편한 자세로 걸레를 빨아야 했고, 세탁기 앞에 설치된 나무판이 미관상 보기 좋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 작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첫째, 세탁기 옆에 미니 세면대를 설치하였습니다. 노출된 배관을 가리기 위해 옆에 간이벽도 쌓았는데요. 간이벽과 세면대 사이에는 작은 공간이 있어서 세탁용품 보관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세면대 위에 타공판을 설치해 행주 등의 물건을 걸어둘 수 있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세탁기와 세면대의 배수가 잘 되도록 신경을 썼는데요. 배수되는 구간에는 밖으로 물이 튀지 않도록 단차를 더 낮게 했고, 사람이 다니는 구간에는 마루면과 평평하게 단차를 높게 주어서 이동에 불편하지 않도록 개선하였습니다. 둘째, 블라인드를 설치하였습니다. 세탁기 위로 미관상 보기 싫은 물건들을 가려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커튼보다는 통풍 및 빛이 들어올 수 있는 자바라식 블라인드를 선택하였습니다. 선반에는 센서 조명을 설치하여 저녁에 스위치 없어도 사람의 움직임으로 조명이 켜지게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수납 공간을 정리해 보았는데요. 기존 수납장을 활용하여 아래는 분리수거통, 위에는 음식 재료를 보관하였습니다. 바구니를 활용하여 과일과 채소를 보관하였고, 바나나는 기존 선반 거치대를 재활용하여 걸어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작업 이후의 어머니 일상을 보러 가시죠. 가져가요.
우리가 배추를 이렇게 다시 한번 묻히겠습니다.
말을 안 해도.
쌀도 먹어야 되고 비율도 되고 견과류도 꽂아야 되고 오늘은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와, 빨래를 열어야 되겠네. 빨래가 다 됐네. 아, 빨래가 다 됐구나.